욕하지 말라고!
나 용량 없는데?
나 용량 많아. 32기가야.
우와, 진짜? 야, 너 많아졌다.
응. 와.
너 옛날에 몇 기가였지?
1.797기가.
저 용량 없는데 어떡해요? 뭐 찍으려면 찍으면 되는데.
용량 몇인데? 아, 님 시끄럽고요. 야, 근데 너네 둘이 좀 쌍둥이 같다? 너네 둘이.
저 용량 18분밖에 못 찍어요.
뭐라고? 에라이!
자, 다크사이드 탈출맵 2편, 2편입니다. 철인 10종 경기예요. 네, 이제 이제 얘를
우와.
미안.
넘었죠? 자, 메비탈.
감히 날 때려?
메비탈 금지고요. 블락 부수기 금지입니다. 자, 치트는 밤 납막 가능하고요. 네, 죽이기 X. 얘들아, 죽이기 X. 제가 다 만들고 서버로 끝 바꿔서 끝까지 플레이해봤대요.
사이즈.
자, 5초 세고 동시에 출발. 상자 꼭 열어보시면 좋을 것, 협동 없음. 자, 세이브는 꼭 해주시고요. 네, 각 개인정입니다. 이번에 다키서버도 다 모여서 해주세요.
야, 갑옷 입기 필수.
죄송하게도. 얘들아, 얘네도 금지라잖아.
응?
응.
이거 나 또 멈췄어.
어려운 거 있고 쉬운 것도 네, 만드니 겨울. 네, 테러는 안 된다고 합니다. 자, 내 이름은 성이 닭이고 <laughs> 이름이 햇썸이다. 모두 앞에서 닭했어. 나는 오늘 친구들과 철인 10종 경기를 했다.
잠깐만.
누가 과연 1등일까?
일단 저는 꼴찌를 예약해놨습니다.
갑옷 입자.
갑옷 웃기 센스. 네, 갑옷을 입어주세요.
저는 일단 꼴찌를 예약해놨기 때문에, 뭐, 이길 욕심은 없고요.
아, 징그러.
아, 네.
자, 준비.
아.
자, 얘들아, 세자, 내가 셀게.
5,
이거 모비들은 5, 4, 3, 2, 1.
3, 2.
<laughs>
얘들아, 죽이기 없다.
응. 때리면 안 되지, 당연히.
당연하지.
아씨.
색깔 점점 지쳐져 가는데, 아씨.
나 이런 거 못하는데.
야, 뱃살이 왜 여기 있냐, 혼자서.
간다! 침대 점프?
야, 얘들 너무 잘하는데? 어씨. 야, 내가 꼴찌 얘가 예약인데? 야, 저번에도 나 7종 경기에서 내가 졌지 않냐?
오, 뭐야! 잠만, 나 또 렉 걸렸어.
오케이, 아스.
아, 진짜!
그건 어쩔 수 없는 거야.
아니, 나 너무 렉 걸려. 멈춰, 자꾸.
나부터 들어가세요.
나갔다요?
네.
와, 이제 <clears throat> 스위트가 렉덩어리 됐어?
오케이.
2단계 점프.
아니야.
엄마, 나 무서워.
가자.
존나 쉽네. 아, 네! 아, 스위트 저지할 거야.
엄마, 나 무서워. 나 도와줘. 엄마, 어떡해.
조용.
여기서 왜 엄마를 찾아?
엄마, 나 도와줘. 나 여기 무서워. 나 여기.
야, 여기 무서운 거 더 많아. 여기 용암도 건너야 돼. <laughs>
아, 야, 조용히 하라고.
아이, 진짜. 빠르게 안 가서 그런가? 안녕, 괜찮아.
나 아니야. 나 여기 싫어. 싫어, 싫어. 싫어, 싫어.
밤으로 못 바꿔줘, 근데?
못 바꿔줘.
이거 내가 꼴찌 예상인 것 같은데?
왜?
<clears throat> 야, 이거 아차하는 순간에 진짜 가는 거야, 이거.
남의 뒤에야.
야, 저기 용암 점프 있어. 누가 같이 가자, 뱃사라.
어?
뱃사라, 너 어디니? <laughs> 저기 있다.
영화 어디?
여기 너 바로 여기 있네. 여기 점프 있어, 여기.
어씨.
용암! 나 여기서 밤 될 때까지 기다릴래. <laughs> 무서워, 여기.
아, 용암 건너기. 아, 나 이거 잘해.
야, 망했어. 야, 밤 될 때까지 얼마 안 남았어.
시계 주시.
잘 만드셨다.
얘들아, 그 방법 몰랐니? 하이차! 아, 뜨거워. <laughs> 존나 빨라. 용암 점프. 나 여기서 치고 갈래.
나도 여기서 쉬고 갈래.
야, 저기 해 저기 있음. 야, 지금 이쪽을 지고 있는 거야. 괜찮아. 난 할 수 있어. 아니야!
빠졌다.
와씨. 렉 걸려서 사망할 뻔했어.
축하요.
난 살 수 있어.
아, 밤에만 잘 수 있대.
뭐야?
나 여기 왜 세이브 돼 있지? 아싸.
야, 나 여기서 자야겠다. 여기 dropper 있음. 아니구나. 여기 점프, 여기 dropper 있어.
응?
물 dropper. 아닌.
나 꼴찌하든 말든 상관없어.
와씨. dropper 못해서 사망했다. 씨.
나 손.
아, 진짜 렉 걸려.
dropper 하나 때문에 사망했다.
와, 야, 스위트 저쪽 가져갔어?
씨.
야, 니 어디냐?
너 그니까 왜 욕심냈어?
나 한 번에 갔는데?
나도 몰라.
맞아, 너 왜 욕심냈어.
밤 되라, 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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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밤 맛있겠다.
아!
야, 거봐. 난 꼴찌 예약해놨어.
야, 나 귀가 아파, 진짜. 얘들아, 그거 알아? 야, 뱃살이 유튜브 보면은 제 소리 완전 작은데, 우리랑 하면은 소리 완전 크다.
됐다. 나 떨어지고.
나 소리 크게 했는데.
난 어때?
너는 엄청 커. 너무 커서 탈이야.
나 소리 크게 했는데.
미안해. 야, 아, 나, 못, 야, 나 그냥.
야, 나랑 같이 시작하자.
야, 나 그냥 꼴찌 예약해놨어.
안 돼!
나랑 꼴찌 할 사람.
야, 나 귀 너무 아파.
보상 있어?
어?
없지.
보상?
응.
보상 없어.
부상 없는데.
뭘 원했던 거니, 너네?
응, 진짜.
대신 이거 해줄게.
이거 언제 만드셨어, 겨울님이?
한 달 넘었을걸?
아유.
와.
한 달 동안 묵혀뒀다가 하는 거구나.
착하다, 착해, 아주. 빨리 좀 하고. 아유, 착하다.
아니, 너네들 시간도 없고, 나도 일정이 너무 바빠가지고.
아!
아싸, 밤 되겠다.
자꾸 렉 걸려.
밤대?
밤
뭐야, 이 손은.
개이득인데?
아, 죄송합니다, 손.
야, 지금 저기서 뭐해, 미코짱. 야, 너 어디야?
나 죽어서 처음 지점.
스위트? 어디까지 왔는데?
나, 낭떠러지 점프.
저기 점프맵 끝냈어. 와, 그게 힘드나 봐. 야, 여기서 자고하기 잘한다, 우리. 아, 빨리 밤 좀 되라고. 얘들 밤 된다! 밤 된다. 야, 미코짱, 너 거기 자고 와.
싫어.
야, 쟤 밀어버려. <laughs> 아, 때리면 안 되겠지?
때리면 너네가 처음으로 가게 될 거야.
그러니까 아이, 진짜 밤에만 자지, 이게 짜증이야.
야, 거기서 점프해, 그냥.
아싸, 야, 좀 있으면 밤 돼.
그 점프해. 에이, 그것도 점프 못하냐. 아이.
야, 너가 해봐. 어, 제발.
나 할 수 있어.
해봐. 빨리 지금 해봐.
알았어.
지금 해봐. 지금 해서 죽으란 말이야.
아, 아니야!
아, 나 진짜?
진짜 짜증나.
<laughs> 저주 걸렸어, 저주.
나 좀 잘 거야.
왜 안 자줘?
와씨야, 아파, 아파.
제발 빨리 빨리 밤 되라. 제발, 나 지금 <laughs> 너무 피가 없거든?
얘들아, 누가 나 때리,
잔다. 아, 야, 잠시만. 나 왜 자고 있는데 계속. 얘들아, 그냥 가자.
너 세이브 안 되면 나 소리 지를 거야.
아, 진짜 렉 걸려. 개 짜증나.
빨리 가, 빨리 가.
야, 스위트 죽었어. <laughs> 내 앞에서 사망해버렸어.
아니, 이게 너무 멈춰.
아!
야, 얘들아, 우리 여기서 자고 가자. 야, 뱃살, 우리 여기서 자자.
야, 서버 연결이 끊겼어.
에라이.
나 이미 잤거든? 왜 이래?
아, 진짜, 렉 걸려.
아, 서버 연결 끊겼다. 미친.
아, 씨.
수고? 어, 너 들어왔다.
나 나갔어?
아, 정말.
왜?
아, 떠난 거.
너만 오면 안 돼.
아, 진짜 자꾸 너네 들어올 때마다 내가 계속 죽거든? 죽고 싶냐?
<laughs> 하림이가 화염에 휩싸였대.
나는 여기서 1등 할 거야. 1등 하면 못 죽겠지.
야. 안 줘.
맞아.
아, 잠시. 나 계속 여기서 죽는데 계속. 어, 어떡하지?
야, 침대 점프해서 점프하다가 잘.
빨리 가, 너. 응. 오, 좋은데? 근데 우리는 거의 벌써 넘었어.
응, 인정.
응?
그걸로 인정?
<laughs>
야, 여기 완전 밤이야. 여기 세이브 할 수가 많이 있어.
야, 여기. 야! 이런 거 잘하지. 어, 낭떠러지 점핑. 야, 여기.
얘들아, 여기 문점프 있다, 문점프.
응. 야, 미코야, 너 얼마까지 왔지?
안물, 안물.
아이씨, 너한테 안 말했거든?
아, 너 말고. 내가 아까 미코짱 말한 거.
아,
안물, 안물.
겁나, 겁나 아프다.
안물, 안물. <laughs> 왜 이렇게 웃기지, 안물, 안물.
너 어디서 있어?
내 마음이 불타.
아, 진짜 뭐냐고.
내 마음이 불타.
어, 문점프야.
이건 잘 만드셨네.
아이씨, 뭐야.
내가 하고 싶었는데 왜 안 오냐?
와, 씨, 떨어졌어.
아니, 너네들 바쁘다며. 씨. 바쁘다고 나한테 한 주지.
할당제 문점프?
아, 씨.
야, 안녕하십니까.
어, 미안해.
야!
아, 잘못되는 거야, 이거.
아, 야, 너 처음으로 가, 제발.
아, 야! 씨, 너 죽고 싶냐?
문점프 어떡해?
아주 잘.
봐봐, 아, 잠깐.
아, 왜 때리냐고!
어, 잘못 때렸어요.
미안해, 나
야,
죄송해요.
실수로 때렸어.
너 나가!
아, 잘못했어요.
야, 쟤 아까 쟤도 실수를. 아.
아, 진짜!
<laughs> 미안해.
<laughs>
얘들아, 지금 애들 예민하다.
얘들아, 그럼 나 먼저 갈게.
아!
나 먼저. 쟤 때리지 마.
왜 니 먼저야?
개빡쳐.
왜 니 먼저야, 어째서?
야, <laughs> 잠깐만.
아, 야, 하지 말라고, 진짜!
에이!
야, 근데 한 명씩 가자. 한 명씩, 한 명씩.
애들 멘탈이, 아, 씨.
뭐야, 어디야?
벗어났다고 한다. 어?
아, 진짜 렉 존나 걸려.
나가라고. 아, 진짜.
아, 왜 때려?
여러분, 쟤네들은 멍청이들이에요.
때렸잖아.
<laughs> 여러분, 쟤네들 그냥 멍청이에요. 갑시다.
야, 하림이가 1등이다, 100%.
아이씨.
여러분, 쟤네들은 멍청이에요. 어?
뭐라고?
그건 진짜 인정해야 된다. 너네들 거기 문 점프하기 전에 앞을 봐봐.
나도 그랬어.
야, 진짜 웃겨.
인내심이 필요하구나, 여기는.
아, 진짜 사기 쓴다.
너 떠났대. 수고.
배터리 왜 또 놨어?
배터리 왜 떠났대? 아, 참.
<laughs> 미안해.
나 배터리 왜 떠났나?
야, 내 생각에 하림이가 1등이다, 뭔가.
야, 꼭 타고 가대. 꼭 타고 가대.
야, 거기서 누가 길 끊겨가지고 죽는 거 아니야?
아니야. 그런 거 없어. 야, 엔드. 표지판 달려주세요. 꼴등이 금발판 밟아주세요.
아, 진짜.
끝까지 플레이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꼴등하신 분 금발판 느리게 5초 쓰시고 다른 분들은 튀어. 저는 성령 특징을 일단 축하드려요.
야, 아까 그 사기 쓴 분 누구니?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다. 수고하셨어요. 야, 아직 끝나지 않았대. 다카림 진짜 팬이에요. 어? 닭해썸. <laughs> 다카림이래. 근데 사심을 생각하면서 만들 테니 기대해주세요. 야, 꼴등 일로 와.
미코 2등!
오케이, 2등. 너 저거 금발판 밟으면 안 돼? 야, 밟으면 안 돼! 밟으면 안 돼! 잘했어. 야, 여기 세이트 꼴등이다.
그래, 씨발, 내가 꼴등이다, 어쩔래.
야, 너 이거 금발판 밟고 너네 여기 가만히 있어야 돼. 우리만 뛰는 거야.
응.
와,
야, 너 카트 뭔데?
에라이, 씨!
근데 우리 인증샷 언제 찍어요?
야, 카트 같이 왔어. 야, 너 이거.
까자, 씨.
야, 너 왜 거기로 가냐고. 너 빨리 이거 밟아. 5초 세. 이거 밟고 5초 세.
에라이, 테테테, 씨발.
야, 빨리 밟아. 5, 4. 야, 너 거기 가만히 있어야 돼. 3.
에라이, 씨. 내가 존나 점프해가지고.
아, 이씨. 야, 너 죽었냐? <laughs> 왜 폭파당했대.
아, 그래, 나 폭발하겠다, 어쩔래, 씨발.
야, 네. 야, 너 지금 욕하지 마. 나는 찾아가서 해달라고.
우리 여기서 인증샷 찍자, 우리.
그래, 인증샷 찍자. 자, 우리 나는 1등이니까, 야, 백스야, 너 좀만 뒤로 가라.
나 2등.
자, 3, 2, 1.
누가 문점프, 야, 누가 문점프 안 하고 갔냐?
한 번만 더 찍을게요. 하나,
누가 문점프 안 하고 갔냐?
하나, 둘, 셋!
야, 누가 문점프 안 하고 갔냐고 말해.
체카! 야, 뭐야, 야, 뒤에, 야, 깨알, 쟤 보였음.
야, 말해. 말해. 누가 문점프 안 하고 갔냐?
응?
누가 문점프 안 하고 갔냐?
나.
나.
그래.
야, 문점프 안 하고 가냐?
왜, 그게 왜? 응. 안 했는데?
그렇게 만든 게 잘못이지. 그렇게 가라고 만든 게.
아이씨, 얘.
뭐 꼭 거기 건너라는 말은 없었음.
응.
그래서 끝내자.
째가요.
나 하늘을 갈고.